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타임 오프 기사 중에서 바브라 스트라이샌드가 지금 memoir, 자서전을 냈다고 합니다. 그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ow Barbra make it to Broadway. 자, make it 하면 숙어잖아요. Make it, 성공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바바라가 브로드웨이에 이제 입성하게 되고 성공했는가 그런 이야기인데, 이 기사는 in an excerpt from her new memoir, 그녀 최신 자서전으로부터 발췌했다고 합니다. 자, 바브라 스트라이샌드는 recall, 회상했다는 거죠. 오디션 that led to her debut. 그녀의 데뷔를 이끌었던 오디션의 그 첫날을 회상하는 그 장면부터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이분이 누구냐면 바바라 조안 스트라이샌드라고 합니다. 본명은 42년생 81세입니다. 미국 뉴욕 브로클린 출신, 직업 가수, 배우, 영화감독. 이분이 영화도 찍었어요. 영화. 키 163, 활동 60년대부터 <laughs> 현재까지 활동하고 있다. 대단한 배우죠. 62년에 싱글 Happy Days Are Here Again 이걸로 데뷔했다고 하고요. 장르는 브로드웨이, traditional 팝, 디스코. 배우자는 엘리엇 굴드, 제임스 브롤린 두 명과 결혼했고요. 아들은 제이슨 굴드 한 명을 두고 있네요. 자, 이름이 유대인입니다. 유대인. 유대인 이름인데, 원래 이제 유대인이 이제 이름을 바꿔서 연예인에 등극하는데, 이분은 필명으로, 그대로 이름으로 계속 존속하고 있다는 거고, 콘서트 표값이 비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대요. 내 가수 인생에 녹아 있는데 비싸도 싸지, 뭐 이렇게 표현했다고 합니다. 대통령급 인지도를 갖고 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이미자, 패티김 정도. 그러니까 패티김이 한 85세잖아요. 이미자가 한 82, 이분이 81. 이게 패티김 느낌, 그다음에 이미자 느낌, 국민 가수라는 얘기죠. 이분의 특징은 이제 큰 코예요. 보세요. 큰 코, 굉장히 매력적인 코. 그러니까 모든 음성이 코에서 나오잖아요. 울림이. 그래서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다고 합니다. 이 여자는 돈이 콧구멍에서 나온다. 굉장히 진보 성향입니다. 베트남 전쟁을 반대하는 음반도 냈고요. 또 민주당 골수 지지 팬입니다. 그래서 전 힐러리 클린턴 대통령 부인도 친하기도 하고요. 또 황우석 애완견 복제 2018년. 그러니까 이 애완견이 죽게 되면서 이 복제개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2016년 마이애미 콘서트가 지금 넷플릭스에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이걸 봤는데 굉장히 감동 깊었던 콘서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넷플릭스가 있었기 때문에 이 바브라 스트라이샌드의 공연을 봤는데 여기에 이 개가 등장합니다. 콘서트에. 그 정도로 사랑하는 개고요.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에 이제 마이애미다 보니까 그런 crab, 개를 이제 불러다가 항상 그 집에서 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디 뭐 LA에 가더라도 그 집에서 공수해서 먹는 그런 crab, 그런 이야기도 나와요.
그래서 이제 게를 가지고 파티하는 거죠. 그 crab. 자, 바브라 스트라이샌드가 어떤 여자인가는 좀 더 보시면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은 물론 그래미상은 이제 대중음악상이죠. 그다음에 뮤지컬 토니상, 그다음에 이제 방송 에미상, 이 세 가지를 모두 손에 넣은 인물이다. 자, 바브라 스트라이샌드가 지금 81살이라고 했죠. 10대에 데뷔해서 60년 이상 대중문화의 전면에서 커리어를 쌓았다. 그래서 이번 자서전이 나왔는데 그 자서전 이름이 My Name is Barbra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그래서 첫 자서전이 굉장히 두껍답니다. 970페이지. 그래서 이제 뉴욕 타임스와 인터뷰에서 20년 또는 50년 후 그때도 세계가 <laughs> 존재할지는 모르겠지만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싶은 이가 있다면 이 책을 집어들면 된다라고 소개했다고 합니다. 친부를 어린 시절에 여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15살 때 이제 부모의 뜻을 거스르며 독립했다고 합니다. 거주지 주소가 일정하지 않을 정도로 돈이 없어서 무작정 알바를 해서 노래를 하다가 발탁된 케이스다. 어머니와는요, 관계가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머니가 스트레스가 대성한 뒤에도 혹평 기사들을 스크랩해서 보냈다고 했다고 해요. 엄마는 항상 너는 틀렸어 메시지를 계속 보내려 했던 것 같다며 이 자서전에서. 그렇지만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되었고 어제보다도 더 나은 오늘을 위해 연기하고 노래하게 된 측면도 있다고 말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렇게 비평하고 틀렸다라고 해줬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성장했다라고 긍정적인 면을, 나에 대한 객관적인 면을 보게 됐다라고 서술했다고 해요. 자, 빌보드 101위 곡이 있는데 The Way We Were 아주 유명한 노래고요. Evergreen, You Don't Bring Me Flower. 자, 나에게 꽃을 가져오지 마라. 이런 그 캐나다 가수죠. 닐 다이몬드와 그 노래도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No More Tears, Enough is Enough라는 노래, 도나 썸머하고 같이 했고요. 그 다음에 Woman in Love라는 유명한 노래가 있죠. Woman in Love, 80년대 노래입니다. 저는 이제 Woman in Love하고 The Way We Were, Evergreen, 그 다음에 Memory, Cats라는 주제곡. 이게 바브라 스트라이샌드 가장 유명한 노래가 이제 Memory죠. 그 Cats라는 그 뮤지컬에 나오는 음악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크리스토퍼슨과 이제 Star Is Born이라는 1976년에서 이런 그리스 배우와 이제 아주 Star Is Born에서 또 떴죠, 영화에서. 자, 아무튼 바브라 스트라이샌드는 한마디로 Mother of Diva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디바란 것은 유명한 가수죠. 가수의 어머니다. 가수 중에 가수다. 선생의 선생이다. 이런 느낌이라는 거고, 미국의 가수, 배우, 할리우드의 살아있는 전설적 가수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자, 그녀가 이번 자서전에서 몇 가지 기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등장할 때 그 오디션 장면이에요. 영어로 한번 써봤는데, 자, Can get it for you wholesale was a major Broadway show. 자, 이게 지금 그 wholesale, 그러니까 뭐 도매가 major Broadway, 그런 메이저 중요한 브로드웨이 쇼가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뭐예요? 뭐 이런 그 어떤 그 드라마 쇼의 이름이에요. 지금은 이태릭차니까. 이것은 이제 제로미 와이더맨이 이런 사람이 이제 곡을 썼다는 거예요. 음악과 가사를 썼어요. 하롤드 롬시가. 다 이분들은 고인이겠죠. 그다음에 아더 로린 이런 분들은 이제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라든지 집시라는 유명한 그런 것을 이제 book 책을 썼던 사람인데 이런 분들이 이제 directing 감독을 했다는 거죠. 프로듀서, PD는 이제 데이비드 머릭인데 자, 이분들이 모두가 이제 브로드웨이의 로열티 왕족들이에요. 그리고 내가 생각할 때 there wasn't much of a chance, 기회가 없다는 거죠. That they would want to hire me. 그들이 나를 쓸, hire, 고용하기를 원하는 그런 기회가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브라 스트라이샌드는 전혀 흙수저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대단한 사람들이 꽉 잡고 있었던 때에 자기가 이제 지금 브로드웨이 쇼에 지금 오디션을 보러 간 거예요. 자, that's my negativity. 그것은 나의 부정성이었습니다. 컴마 which. 근데 그 부정성은 뭐냐면 내가 inherited from my mother. 엄마로부터 받았던 거예요. 유산으로. 아까 엄마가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이었다고 했잖아요. 그는 언제나 나한테 말하기를 don't count on anything good. 야, 어떤 좋은 것도 의지하지 마라. count on, 의지하지 마라. 왜냐하면 God, 신은 snatch it away. 그걸 바로 채갈 거야. 이게 좋은 건 존재하지 않아. 좋은 건 신이 가져간다. 이렇게 항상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나는 아마 used that negativity, 그 부정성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To protect myself, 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부정성을 사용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내 자신을 돌보게 되었다는 것을 아까 이야기했죠. 부정적인 말을 해주니까 오히려 나를 더 다졌다 이런 느낌. I came in audition in November. 자, 1961년도에 11월 달에 이제 오디션에 들어가게 됐는데, since 왜냐하면 그때 그 플레이, 그 공연, 그 플레이, 그 공연은 took place. 자, 1930년대에 이제 그 공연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제 1930년대 그런 의상, 코트를 입고 있었다는 거죠. 이런 의상들. 자, someone announced my name. 누군가 내 이름을 불렀는데 나는 step out onto the bare stage at the St. James Theater. 그 당시 오디션을 봤던 곳이 이제 St. James 극장인데 여기에서 이제 bare stage, stage가 무대인데 bare니까 맨살, 즉 장식이 안 돼, 뭐 텅 빈 이런 느낌 되겠죠. 그 오디션의 무대가 텅 비어 있는 곳에서 내가 step out 나와가지고 내려와가지고 그때 나는 여전히 still wearing my coat, 코트를 입고 있었다는 거죠. 이런 의상을 1930년대 의상. 모든 사람들이 could appreciate 그것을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의상을 입고 30년대 의상을 입고 그때 맞게 이제 오디션을 보러 온 거예요. 감사했다는 거죠. 그렇지만 of course 물론 whoever was announced my name mispronounced it. 그러니까 유대인 이름이었기 때문에 mispronounce 발음을 좀 잘못 했던 누구든지 간에 나는 had to correct it. 그걸 이제 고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브라 스트라이샌드 이름을 잘못 발음을 하게 되면 정확히 고쳐줬다는 거예요.
As I was explained, 내가 이것을 설명할 때 I was setting down my shopping bag. 나는 내 쇼핑백을 set down, 내려놨습니다. 나는 carry some food. 그러니까 그 쇼핑백에는 항상 음식이 들어있었는데 거기는 다 salt가 없는, 즉 무염 프레첼. 프레첼이 뭐냐면 독일 가면 이런 음식이 있거든요. 빵이 예, 이렇게 원형, 타원형에 이런 이렇게 묶어놓은 그런 그 빵이 있어요. 이게 이제 프레첼 빵인데 여기에 이제 소금을 원래 쳐서 먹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unsalted 프레첼 빵. 그다음에 오레오 아시죠? 오레오. 이렇게 그 빵과 빵 사이에 이런 초코파이 안에 들어있는 이런 거. 요것을 이제 gug이라고 한답니다. Gug, gug. 찐득찐득한 이런 뜻인데요. 여기에 이제 remove that white gunk in the middle. 가운데 있는 이런 white gunk을 제거해서 먹는 오레오 과자. 아몬드. 요것이 항상 가방에 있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you never know when you will want a snack. 당신이 스낵을 원하는 때를 당신은 결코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언제 배고플지 모르니까 항상 공연 중에 배고프니까 그 간식을 이제 내려놨다는 것이죠. 공연을 할 때는. 자, 제로미 와이드맨은 그 당시 이제 거기에 있었어요. 오디션 장소에. 그날 later 그는 describe what happened next in a magazine article. 그 다음에 이제 매거진 잡지 어떤 기사에다가 이제 무슨 일이 발생했는가를 describe 서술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브라 스트라이샌드를 그 오디션 한 뒤에 이제 아, 대단한 가수가 왔구나라고 이제 어떤 기사를 썼는 것인데 그 기사를 이제 영어로 써놨다는 거죠. 좀 어려워요. 그냥 직독직 할게요. Softly 부드럽고 voice가 as true as a plumb line. Plumb이란 말은 원래 다림추를 써서 수직 수평을 맞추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plumb line이라는 것은 다림줄, 우리가 측량하는 줄을 갖다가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림줄을 말한다고 합니다. Plumb line. 그러니까 그 다림질을 하듯이 그 목소리가 굉장히 그 true, 정직했다는 것이고 이게 각을 딱딱 잡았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pure as the soap that flowed. 그리고 흐르고 있는 비누처럼 pure, 순수했다. 거기에는 with the quiet authority, 그 조용한 권위가 있었다는 거죠. Someone who had seen the inevitable. 그리고 어쩔 수 없는 것을 볼 수밖에 없는 어떤 사람의 권위. As simply, 그리고 간단하면서도 directly, 아주 직접적이면서 movingly, 아주 감동적이었다는 거죠. 마치 호머가 telling about the death of Hector, 헥터의 죽음을 말하는 호머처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호머가 쓴 유명한 그 배경이 됐던 영화 트로이라는 영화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브래드 피트와 이제 올랜도 블룸이 주연을 했는데 당대의 이 브래드 피트 여기서 역할이 이제 거의 신과 같은 아킬레스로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그 당시 트로이의 아주 영웅이었던 장군, 유명한 장군 올랜도 블룸 역이 나왔던 이 헥토르인데 여기 보면 이제 헥토르하고 이 브래드 피트가 이제 싸워요. 이 트로이 앞에서, 그 성 앞에서.
옛날에는 그 대장끼리만 일단 전투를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브래드 피트가 이제 올랜도 블룸을 죽이죠. 그래서 이제 트로이 전쟁이 시작되는 서막인데 이때 헥토르가 이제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누가 나가서 싸워야 돼. 근데 이 동생이 나가야 되는데 형이 나간 거죠. 어떻게 보면. 동생이 그 헬렌이라는 여자를 데리고 와서 전쟁이 났는데 형이 나가서 싸우면서 이제 아킬레스한테 질 수밖에 없는 전쟁. 당대 영웅이었던 아킬레스한테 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헥토르가 죽어요. 죽다 보니까 그 시체를 끌고 다니면서 막 온갖 어떻게 보면 창피를 주는 거죠. 그때의 모습을 지금 표현한 거예요. She told the haunting story of a girl who had stayed too long at the fair. 그래서 그녀는 그 haunting story, 계속 지속적인 이야기죠. 그 소녀의 이야기. 그런 것들이 이제 stayed too long at the fair. 아주 그 공연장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던 그 소녀의 그런 지속적인 스토리를 말하면서 헥토르의 죽음에 대해서 호머가 말하듯이 감동적이고 직설적이고 간단히 말했다는 거죠. 자, it was a song, of course. 그리고 그것은 노래였습니다. 물론 그리고 좋은 노래였어요. 그렇지만 emerging through the voice and personality of this strange child. 이 이상한 소녀, 즉 바브라 스트라이샌드의 이런 10대의 어떤 목소리와 personality, 인격을 통해서 등장했던 것이었고 it became more than that. 그 이상이었습니다. We were hearing music. 우리는 음악을 들을 수 있고 word, 말도 들었습니다. 듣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we were experiencing what one get only from great art. 이 great art, 위대한 예술로부터 우리가 뭔가를 얻었다는 느낌을 가졌다는 거죠. Moment of revealed truth. 그래서 진정한 어떤 밝혀진 진실의 순간. 이 바브라 스트라이샌드의 노래에 대한 평이에요. 평. 평. 굉장히 멋진 표현이죠. 자, just before I started to sing, 내가 이제 노래를 시작하기 바로 전에 I remembered I had gum in my mouth. 내 입에 이제 껌을 있다는 걸 기억했어요. 그리고 stuck it under the chair, under the chair. 의자 아래다가 이제 붙였다는 거죠. The song seemed to go well. 노래는 잘 된 것처럼 보였다. Everyone laughed. 모두가 웃었고 또 아더가 말하기를 Thank you. We'll be touch. 우리가 연락할게요. 아니면 something like that. 뭐 그와 비슷한 거 할게요. 이게 우리가 연락을 다시 드릴게요. 했다는 거예요. 오디션을 본 뒤에. 자, later I found out that 나는 나중에 뭘 알았냐면 아더가 had go over 검토했다는 거죠. To the chair. 의자에 가서 after I left and tilt it. 내가 떠난 뒤에 그 의자를 tilt 이렇게 기울여 가지고 to see 본다는 거죠. If the gum was still there. 껌이 거기 여전히 있었는가를 보기 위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의자를 이제 기울였다는 거죠.
I guess 내 생각에 he wanted to know, 그는 알고 싶었다. 만약에 그 순간 had been spontaneous, 그 순간이 즉흥적이었는가를 알고 싶었다는 거죠. Had I really been chewing gum? 그리고 내가 진짜 껌을 계속 씹고 있었던가를 알고 싶었다는 거예요. Or 아니면 was it just a funny bit of business? 그것이 단순히 재밌는 일인가요? I had worked out before I got there. 내가 거기에 도착하기 전에 내가 그 워크아웃, 일을 해왔던 그런 일종의 일이었나요? 뭐 이런 걸 알아보기 위해서 확인하려고 했다는 거죠. 아더는 말하기를 there was no 껌이 없었다. Listen, 들어보세요. I wouldn't have left my gum on their chair. 저는 의자에다 껌을 남겨놓은 적이 없어요. Spoiling their property. 그들의 재산을 망치잖아요. 껌 붙이면 의자가 망가지니까 뭐죠? 그 껌을 이제 통해서 회사가 이제 재산이 망가지잖아요. 그런 짓을 내가 왜 해요? That's not nice. 좋지 않잖아요. The truth is I pulled it off. 나는 그걸 꺼냈어요. Before I got up. 그러고 나서 나는 일어나서 started chew it again. 다시 껌을 씹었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오디션 때 껌을 씹었는데 그냥 질컹질컹 씹다가 이걸 이제 의자에다 붙였는데 그걸 이제 나오면서 다시 떼어서 먹고 나왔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것을 이제 오디션을 봤던 아까 그 누굽니까? 아더죠? 이 아더가 이제 그걸 확인하려고 이제 무대에 올라가서 껌이 있는가를 확인했다는 거죠. 네, 에피소드죠. There was still some flavor left in it. 그 안에는 여전히 flavor, 향이 여전히 있었다. 자, 970페이지에 달하는 자서전의 일부를 한번 읽어봤고요. 실제 뉴욕에 가보시면 영화나 이런 걸 보면 껌을 정말 많이 붙입니다. 뉴욕에 그 지하철 들어가는 입구에도 껌을 많이 붙이고요. 이렇게 길거리에다도 그냥 껌을 갖다 이렇게 붙여 던져가지고 이렇게 바꾸는 것이 나올 정도니까, 어? 엄청나게 뉴욕은 껌을 붙이는 도시인 것 같아요. 자, 이런 재밌는 에피소드까지 이야기하면서 자, My Name is Barbara라는 memoir, 자서전을 냈던 바브라 스트라이샌드의 그런 time off, 그 시절의 그런 오디션 때의 그런 청초한 모습의 그런 모습들을 영어로 한번 읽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